이 시간에는 미취학 부서를 대표해서 유아부 박지후 어린이의 어머님이신 양혜림 성도님의 간증이 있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유아부 박지우의 엄마 양혜리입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데 이끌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성경 학교가 있던 토요일 끝나는 시간 맞춰서 지우를 맞이하러 갔는데 역시나 밝았고 신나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지우는 열이 1년에 한 번 날까 말까 할 정도로 거의 안 나는 편이어서 해열제 먹으면 금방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는 톡까지 해서 급하게 병원 가서 검사를 해보니 바로 장염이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나으려고 수액까지 맞고 와서 컨디션이 회복이 금방 되길래 안심을 했는데 낮잠을 자던 중에 열이 갑자기 고열까지 또 오르는 거예요. 너무 놀랐습니다. 수족구 걸렸을 때도 수액 맞고는 바로 나아진 아이였기에 안심하고 있었는데 열이 또 오르니까 너무 막막했습니다. 이때를 생각해보면 제가 정신이 바짝 들면서 내 아이를 위한 우리 부부의 기도 그리고 중보 기도가 너무 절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생각난 사람이 저희 친정엄마 그리고 지우 유아부 담임 선생님이셨습니다. 이 두 분은 지우가 아플 때마다 제가 중보 기도 요청을 항상 부탁드리는데 그때마다 무사히 잘 넘어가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렇게 기도 요청 드렸더니 역시 유아부 선생님들과 전체 공유가 되어서 유아부 부감 선생님께도 연락이 와서 지혜부부 구역 똑방에도 중보기도 요청하라고 하셔서 잊을 뻔 했는데 알려주셔서 정말 든든했습니다. 이렇게 주님 안에서 지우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여러 계신다고 생각하니 또 제 마음도 안정이 되면서 지우를 침착하게 케어할 수 있었어요. 참 신기한 것은 그 이후로 열이 한 번도 안 오르고 저녁도 잘 먹고 밤새 정말 잘 잤습니다. 기도해 주셨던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주님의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저희 부부는 이번 일을 계기로 다시 한번 주님이 얼마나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는지 새삼 또 깨닫게 되었고 끊임없이 중보 기도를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유아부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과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우는 영상을 통해 보면 항상 맨 뒤 구석자리에서 정말 열심히 율동을 하고 있는 아이예요. 그 옆자리에 매번 같이 계셔주시는 소망반 선생님, 지우가 선생님께 매달리고 당기고 해도 항상 미소로 지우를 바라봐 주셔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고요. 또 매 주일 저녁에 밴드에 올라오는 아이들 사진과 영상이 참 힐링이 되더라고요. 주일 저녁만 되면 언제 올라오나 기다려지게 되는데 잊지 않고 매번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사실 다른 아이들에게는 살갑게 대하는 게 너무 어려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유아부 선생님들 보면 항상 모든 아이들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밝게 맞이해 주시고 바라봐 주시더라고요. 그런 모습으로 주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큰 은사인 것 같아요. 여름 성경 학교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 모두에게 주님의 축복이 있길 바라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그 취약부서를 대표해서 우리 2학년 임예준 어린이의 간증이 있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 받은 은혜를 나누고 싶은 꿈땅 유년부 임예준입니다. 박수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박수 소리가 커질 때까지 3초만 더 기다렸다가 이야기를 계속할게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는 최고의 코치 예수님이었어요. 성경학교가 시작되기 한 달 전부터 찬양과 율동을 배우면서 하루하루 성경학교 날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성경학교 전날 너무 설레어 빨리 자야겠다고 마음 먹었지만 잠이 잘 오지 않았어요. 드디어 성경학교 당일이 되었어요. 엄마와 동생의 손을 잡고 교회에 도착했을 때 정말 기뻤어요. 멋진 성경학교 티셔츠를 입고 예배를 드리며 전도사님께서 예수님에 대해 전해주신 말씀을 들었을 때 저에게 얼마나 중요한 분인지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길 수 있었어요. 예배 후 먹은 점심은 정말 잊지 못할 만큼 맛있었어요. 무더운 날씨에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심을 먹고 나서 전도사님께서 이제부터는 경쟁하거나 싸우지 말고 우리가 하나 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을 듣고 말씀팀, 기도팀, 찬양팀으로 나눠서 친구들과 함께 미니올림픽과 꿈땅 도미노를 했어요. 친구들과 함께해서 정말 즐겁고 행복했어요. 하지만 도미노를 할 때 어려운 순간도 있었어요. 거의 다 완성했는데 친구들이 실수해서 도미노가 쓰러질 때마다 속상해 화도 나고 눈물도 났어요.
하지만 마지막에는 선생님과 친구들이 모두 함께 도미노를 완성하고 그것을 한 번에 쓰러뜨릴 때는 정말 기뻤어요. 그 순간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기쁨을 알게 되었어요. 혹시 이 기쁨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면 우리 잘생긴 전도사님께 전화해서 도미노 도전해보세요. 이번 여름성경학교에서 가장 크게 깨달은 것은 비록 저도 실수하고 부족하지만 예수님은 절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세워주셨던 것처럼 저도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살아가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최고의 코치 예수님을 따르는 저 임예준은 앞으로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린이가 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여름 성경학교 동안 힘써주신 전도사님과 모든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꿈땅 유년부를 대표해서 나온 임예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청소년부와 우리 청년부를 대표해서 고등부 우리 최영준 학생의 수련회 간증이 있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잠깐 너무, 너무 긴장이 되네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코람데오 고등부 1학년 최영준입니다. 이번 저희 수련회는 Into His Marvelous Light, 그의 기이한 빛으로는 주제로 수련회를 떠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수련회는 저에게 있어 조금 특별한 수련회였습니다. 제가 찬양팀에 들어가고 첫 수련회였기 때문입니다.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 교회를 오고 개회 예배를 준비하고 시작부터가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마치 진짜로 그의 기이한 빛을 마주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수련회가 시작되고 저는 기대와 피곤을 안고 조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공과 주제가 제가 좋아하는 베드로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냥 즐거워하지는 못했습니다. 조원들과 너무나 어색했기 때문이죠. 근데 선생님이 서로를 알아갈 수 있도록 카드나 특별한 활동을 준비해 주셔서 다행히 그 무거운 분위기를 잘 풀어주셨습니다. 누구는 어떤 색을 좋아하고 누구는 무엇을 잘하는지 그렇게 서로를 알아가다 성교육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기대 반 의문 반을 품고 성교육을 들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수련회를 시작할 때 같이 안고 온 기대와 피곤, 갑자기 피곤이 저를 엄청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졸렸어요, 진짜. <laughs> 그래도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통해 교회를 세우려 하신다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렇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고 두 번째 조별 활동 후 저녁 집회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평소보다 다양한 사람, 그리고 원래 있던 데보다 더 큰 무대, 너무나 긴장되었습니다. 근데 막상 찬양을 시작하니 그런 긴장된 마음은 싹 사라지고 찬양과 예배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좀 특이한 마음이 들긴 했지만 그 마음을 접어두고 하루를 끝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날은 오직 기대로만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물놀이가 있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놀이, 이 세 글자만으로 세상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물놀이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근데 멀미한테 졌습니다. 그래도 역시 물놀이 시간은 즐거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갑자기 막 저를 물에다 던지시고 코에 막 물 들어가고, 왜 이런 거밖에 안 떠오를까요? <laughs> 그리고 학생 자치회 여러분이 재밌고 다양한 미니게임도 준비해 주었습니다. 성경 문구 맞추기, 수영 경주 등 정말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즐거웠던 만큼 금방 끝난 기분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교회로 복귀하고 공과를 시작하기 전 갑자기 선생님들이 무대 위로 올라와 지금 배우는 베드로 이야기를 연극으로 준비해 보여주셨습니다. 조금 충격적이긴 했지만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짧았지만 너무나 강렬했던 연극이 끝나고 마지막 공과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침 일찍 일어나 물놀이를 하고 와서 그런지 다시 피곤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조원 모두한테요. 그래도 그 피곤을 이겨내고 무사히 공과를 시작했습니다. 그 공과는 베드로의 인생에 빗대어 저희들의 인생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었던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기억에 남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그 공과를 끝내고 금요 기대가 마지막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첫날과 달리 모르는 어른들도 많아 더욱더 긴장되었습니다. 근데 또 똑같이 찬양을 시작하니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긴장되지 않고 찬양에도 예배에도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설교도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것도. <laughs> 그렇게 저의 수련회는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니 지금 생각해보면 주님을 직접적으로 마주했다거나 은혜를 받거나 하는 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느끼지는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주님의 그림자를 밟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찬양할 때 갑자기 긴장이 풀렸던 일, 그 기분이 혹시 저는 몰랐지만 주님이 절 도와주신 게 아니었을까요? 그렇다면 전 언젠가 이 주님의 손길을 온몸으로 느끼고 주님의 그 기이한 빛을 마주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상으로 간증 마치겠습니다.